안녕하세요, 매드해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히든폴크라는 게임인데요. 일명 틀린 그림, 예, 쉽게 생각해서 틀린 그림 찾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전 아직 안 해봤고요. 예, 안 해봤습니다. 이거 아이디, 이거 아이디도 또 빌린 거라서 어느 정도 진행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이 숲속의 이 원숭이가 제일 첫 번째인 것 같거든요. 첫 번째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효과음이 아주 감각적입니다. 뚠뚠. 오, 징그러. 설마 이 다 베타 테스터네요. 사운드 디자이너. 이 사람들이 다 설마 녹음한 건가? 다 자기 캐릭터 오! 막 이러고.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어... <laughs> 적응 안 되네. 예.
예.
<laughs> 야, 이거 뭐하는 게임인지 게임인지 감이 좀 안 잡혀. 탐험가 갈란드는 이 파충류의 혀를 보고 매우 감탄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예.
아, 이거 이미 찾은 걸로 돼 있네? 아, 그러면 이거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초기화 해야겠다, 이거. 좋습니다. 탐험가 갈란드는. 좋습니다. 갈란드 찾았고요. 뭔가 되게 감각적인 귀, 귀 에이에스엠알 마냥 귀가 되게 촉촉한 그런 게임. 어, 색상도 변경이 되네요. 너무 눈 아플까봐 그랬나봐. 하지만 기본인 왠지 하얀색으로, 아, 눈 개 아프네. 뱀. 뱀이 음, 보니까 여있네. 어, 이렇게 다 숨어있는 걸 다 찾아야 되네요. 그 다음 원숭이 키키는 푹신하고 편안한 곳을 좋아합니다. 그럼 여기 아니냐? 그렇지. 잘 익힌 흰 바나나를 언제, 얼른 챙겨가세요. 바나나? 이거. 그렇지. 오케이. 자, 정글 속으로. 어우, 쉣. 아, 야, 눈 개 아프다, 이거. 야. 아. 조난당한 사람에게는 자리가 불편한 것보다 더 큰 문제에 놓여 있습니다.
이 사람 아니냐? 아니네. 이 사람. 블링. 멋쟁이 제시는 제시에게 물어본다면 나무 꼭대기에서 자는 낮잠이 최고랍니다. 어, 제시. 제시. 여기는 이제 좀 넓은 대신에, 아, 원리를 찾아라도 아니고 이게 넓은 대신에 대놓고 있네요, 애들이. 남성들과 파충류의 가슴을 훈훈하게 해줄 음악을 연주합니다. 안 궁금한데. 투시투. 아, 굉장히 소리가 감각적이야. 아, 야, 눈, 아, 야, 눈뽕 오진다, 이 게임. 기다려봐요. 아! 실수. 어, 야, 이게 소리가 좋네. 예, 차라리 이게 낫네요. 이걸로 할게요. 나 눈 너무 아파요, 이거. 기타 치는 친구를 찾아야 돼. 기타, 기타. 여기 있네. 빠잉! 오노는 안토노노, 쇼트트랙 선수로 반칙을 자주 사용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태극권 수업을 좀 더 집중해서 듣지 못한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야, 얜 진짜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 얘를 어떻게 찾냐? 둘이 자세가 똑같네. 태극권 수업을 어디서 하는데? 되게 밑도 끝도 없네요, 뭔가. 태극권 수업을 어디서 하는데? 걔가 사람 한 명 한 명 클릭하다 보면은 찾아지지 않을까? 태극권 수업을 어디서 하는데? 아니, 미, 미친 게임. 야, 오노 어떻게 찾아? 오노가 어딨어? 대나무를 다 자를 수가 있네요. 태극권이니까 여기쯤에 있지 않을까? 어! 판다 찾았다. 뭐하는 게임인지 모르겠어.
파충류 찾았어. 와, 얘 진짜 못, 야, 야, 얘 닭 어떻게 찾냐? 그냥 이거 하나하나 클릭하다 보면은 언젠간 찾아지겠지라는 심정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세상에 어느 악어가 이렇게 울죠? 나, 난데 이거? 어! 되게 귀찮아하는 저 같거든요? 야, 태극권 뱀. 야, 걔 고난도야. 어? 야, 좀, 야, 다음 건, 다음 건 열렸는데. 하긴 이걸 다 찾을 수가 없어, 지금. 못 찾겠고요. 넘어갈게요. 좋습니다. 아, 여긴 좀 좁나? 찾을 대상이 없습니다. 걷고 있는 사람이 길을 건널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분 말하시는 것 같은데? 뭐, 가다 보면 난관에 봉착하겠지. 지나가. 오, 깨알, 깨알 컨텐츠. 야, 이 게임은 삼십 분 이상 못할 것 같은데, 근데. 자, 이분을 지날 수 있게, 지나갈 수 있게 도와주라는데. 뭐 어떻게 해줘야 되냐? 으? 으? 아씨. 뭔, 뭔 게임이야. 히히히히야. 어, 넘어가. <laughs> 소, 소리 개 이상해, 이거. 뭐 하는 게임이야. 음, 지나가. 주의! 대나무 제가 잘라주고요. 언제 도착하냐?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 안 내려오는데. 어... 아, 뭐야, 되네. 아, 아, 이걸 누른 게 아니야. 그냥 잡고 당기면 되는 거였네. 난 왜 그렇게 열심히 눌렀던 건가? 내려가. 난 이 사람을 왜 도와줘야 되는 거지? 두디두두두두두. 우후! 뒤뜰 캠핑. 환영해. 여긴 캠핑장이야. 기타. 띠링띠링! 미친 소리 봐. 이거 사람들이 다 입으로 녹음한 거 아니야. 슥슥 막 이러면서. 되게 신기한 게임이네요. 좀 문화 충격이다. 찾았지? 초대형 캠핑장. 어... 실화냐. 이 중에 이제 여섯 개만 찾으면 된다고 하네요. 와, 야, 어떻게 찾아? 아, 이거를 어떻게 찾죠? 아니, 미친. 아무것도 아니냐, 저거? 야, 이걸 어떻게 찾아? 야, 피카츄 아니냐? 미친 피카차. 뭐냐? 피카츄 걔 늙었어, 갑자기. 왠지 화장실 안에 무언가 있을 것 같군. 에? 누워있는 애들, 야. 다 누워있는 애들 다 똑같이 생겼어. 이 중에 제시를 어떻게 찾아? 이 중에 제시를 어떻게 찾아? 어? 어? 아! 찾았다! 너 여기서 뭐하냐? 왜 느껴? 에?
에? 아, 니 미친. 야, 이거 나 녹음 시켜줬으면은, 야, 이거 녹음 시켜주고, 이거, 이것도 다 돈 주고 녹음하는 거냐, 설마? 내가 봤을 때 이거 다 한 사람이 했어, 해도 돼. 야, 한 사람이 다 했어요, 내가 봤을 때. 근데 게임 만드는데 돈 그렇게 많이 안 들었을 것 같아. 어? 그 이상한 걸 찾네. 포, 포켓몬볼 아니냐? 여기쯤에서 이제 드는 생각. 여러분들은 이걸 왜 보고 있지라는 생각을 할 것이며, 저는 이걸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이거 왜 하고 있지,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 이거, 이 소리는 마인크래프트 같다, 뭔가. 그 모래 부수는 소리 같아. 에이에스엠알이라 생각하고 여러분 그냥 귀를 기울이시면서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냐? 제시 어딨어, 제시? 왜 이리 누워있는 애들이 많아? 허, 찾을 수는 있나, 이거? 거의 원리를 찾아라 보다 어려운 것 같아. 원리는 그래도 대놓고 자기만 옷을 다른 걸 입고 있는데 정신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어! 그, 야, 걔 쪼꼬미들만 찾아 자꾸. 세 개만 더 찾으면 됩니다. 좋네요. 이거 그냥 한, 한 개로 올려야겠다, 이거는. 이거는 뭐 영상 나눌 필요도 없고 그냥 한 개로 올리면 되겠다. 축구공. 아무것도 없네. 오, 양봉꾼 베리 찾았다. 두 명만 더 찾으면 돼. 제, 제시, 제시를 찾아야 돼.
대망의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나무꾼이니까 제일 큰 나무를 찾으면 되지 않을까? 하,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여기 누구 있다. 아, 나이스! 몬스터 모. 바로 옆에 있었네. 음... 한 개만 더. 좀 가운데 쪽에서 찾으면 나올 듯. 제시 어디 있냐, 제시. 진짜 개 궁금하네. 제시 어디 있어? 얼. 아야야야야. 개 귀엽네. 아야야야야. 다이아몬드. 돼지. 나이스. 야, 쪼꼬미만 지금 네, 세 개 찾았어. 와이엇의 밭. 뭐 하는 데냐. 여기, 여긴 작네요. 여긴 좀 쉽겠네. 농부 와이엇은 관리자로서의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블링. 저거 저거. 스웨스랑 대건초도미 마이너스. 뭔 말이야? 왜 다 잘하냐 요거는. 뭐하는 게임이야? 포크 어딨어, 포크? 포크 어딨어, 포크? 요거 아니냐? 들고 있네, 얘가. 야, 어딨지? 야, 은근 난이도가 높거든요, 이거.
어, 찾았다. Good. 녹음의 신이 되자. 농장. 홀리. 그래도 아까 그 숲속보단 낫다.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희망감이 생기는 그런 맵이네요. 아, 치킨척. 치킨 맛있겠다. 치킨. 어, 해리. 야, 벌써 두 명이나 찾았어. 뭐야, 쉽잖아. 정신사나워. 예, 이거 진짜. 뭐야, 찾았네? 아, 아, 아까 찾은 거구나. 정신 개사나워, 지금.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리얼. 허수아비. 소, 소, 야, 이거 광우병. 가짜 소야? 홀리. 똥똥똥똥똥똥똥똥. 으, 으, 아, 으, 으, 으. 아, 미친, 이게 선인장이라서 만지니까 아파가지고, 에, 에, 으, 아, 막 이러는 거임? 미친. 말도 안 돼. 앉아있는 애들 개 많은데. 이 중에서 니들이랑 뉴턴을 어떻게 찾아? 수목관리원. 수목관리원이면 관리원. 홀리. 왜 땅에서 벌집이 나오냐? 미친, 땅에 떨어지는 소리도 일일이 다 녹음해놨어. <laughs> 에에에. 뭐야, 뉴턴이었어? 아, 뉴턴 사과가 떨어진다고 해서. 미친 물리학. 미친 물리학. 말도 안 돼. 두 명만 더 찾자. 되게 머리 아파요, 근데 이 게임. 하... 농... 관리원이 어디 있을까?
하. 허수아비를 찾자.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허수아비 찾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 진수 아빠의 반대말은 허수 아빠, 허수아비. 어? 나이스. 한 명만 더. 야, 허수아비면은 밭에다 세워놓은 거 아니냐? 야, 가짜소 찾아보자, 가짜소. 여기 있네. 찾았다. 사막이야. 여기 어디를 봐서 사막이야. 빡빡! 와. 와. 여기에 한 명 있겠죠? 매드맥스 미친. 야. 야, 여기서 너무 넓잖아, 맵이. 어, 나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싶어요. 요거. 요런 거. 멋있어. 와, 씨. 여기 그래도 두 개는 있지 않을까? 아, 뭔 미친 게임이야, 진심. 왜 여기를 팠는데 여기서 나오냐. 토 나온다, 진짜. 나 지금 속이 살짝 안 좋거든요? 내 예상에는 이 게임을 하고 막 자살을 했다라는 그런 결과, 아, 뭐지? 과학적 막, 막 어른, 어, 어린아이들 삼십 명이 단체로 이 게임을 하고 자살을 했다 그런 기사가 뜰 것 같아요, 왠지. 그러고도 남어. 이 게임은 그런, 그런, 그런 것 같아. 기다려봐. 파비앙. 표지판. 여기서도 한 명 있겠지. 어, good.
그냥 하나 찾으면 넘깁시다. 오케이. 뭐 있을 것 같은데. 어디서 나는 소리냐 이거. 어, 생전, 생선. 아! 아! 뭐야. 여기에 또 하나 있겠죠. 예! 두 개만 더 찾아. 너무 넓어. 너무 넓어. 야, 미스터 벌레, 야, 이거는 씨. 선인장 숲의 파충류. 선인장 숲을 찾자. 오? 뭐야? 알라딘. 어허, 어허. 여기에 뭐 하나 있지 않을까요? 아! 됐다! 마티아스의 집. 어, 미친 자동차 소리 봐. 실감나. 이거 해야 되냐? 엄마. 엄마. 엄마 목소리가 왜 이래?
Hello.
미미. 미미. 아.
Hello.
나도 이거 돈 주고 더빙하려면 해줄게요. 블링. 곱게 자란 아이. 히키코모리. 벽 속의 고인의 뼈? 다음. 아, 이게 근데 살짝 테마가 있네. 농촌에서 사막을 건너 도시로 상경을 한 거지. 그만하겠습니다. 기다려봐. 내가 어디까지 했냐? 도시까지. 도시에서 결국 동, 공장으로 가는 거 아니야?
예, 아무튼 히든폴크라는 게임이었고요. 방금 보신 이런 게임입니다. 혹시나 뭐 해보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스팀에서 얼마에 판매하죠? 기다려봐요. 팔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팔천오백 원짜리 눈뽕을 당하고 싶으신 분들은 히든폴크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